쭈아. 오늘은 가방에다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가방에다 그림 그리냐고요? 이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특별히 오랜만에 유화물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가방에 바로 그리면 물감이 흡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밑작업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먼지를 제거한 가방에 sizing 용액을 발라줄 건데요. 여러 번 말려가면서 꼼꼼히 칠해줍니다. 다 마르고 나면 코팅된 것처럼 빳빳해져요. 근데 과정이 더 있습니다. 이제 투명 젯소를 사용해서 바탕칠을 해줄 건데요. 저는 한 세 번 정도 칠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그릴 거냐면 제가 아주 큰 후유증을 앓고 있는데요. 데이식스! 제가 지난주 주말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데이식스 콘서트를 갔다 왔었거든요. 후유증이 얼마나 심한지 아직까지도 마음은 고향에 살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라 그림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때 보고 느꼈던 모든 것들을 꾹꾹 눌러 담아서 에스키스를 꼼꼼하게 그려주고요. 콘서트 입장 선물로 받았던 가방을 화판에 고정시킨 다음에 물감을 챙겨주고요. 스케치를 위한 색연필도 챙겨줄게요. 유통이 조금 더러운 상태라 정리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더러운 오일 모아두는 통에 따로 부어주고 휴지로 닦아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이렇게 깨끗해져요. 다시 갬솔을 부어주는데요. 이거 냄새 안 나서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할 물감들을 모아서 팔레트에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가 지는 모습을 그릴 거라서 물감 색상들이 좀 다양하게 사용될 예정인데요. 거의 뭐 빨주노초파남 뭐 웬만한 색깔 다 쓰고 있죠. 가방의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작은 세필붓들 위주로 준비해주고요. 색연필을 사용해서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림 같은 경우에는 그림 크기도 작은데 멤버도 네 명을 그려야 되고 거기다가 각자 들고 있는 악기들까지 그려줘야 돼서 솔직히 말하자면 쉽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예, 골치가 좀 많이 아팠던 그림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임할 수가 있었는데요. 왜냐면 제가 너무너무 좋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왜 이렇게 저렇게 상기돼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나 싶으실 수 있지만 사실은 제가 요즘 조금 힘들긴 했었거든요. 뭐 개인적인 사정이나 뭐 여러모로 겹쳐서 좋지 않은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막, 예, 영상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밝은 모습만 보여드렸지만은 네, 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번아웃이 와가지고 뭐 아무것도 하기 싫고 영상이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뭔가 욕도 많아져가지고 마음을 다잡기가 어려웠거든요. 힘들 때 데이식스 노래를 좀 많이 듣기는 했는데 네, 실제로 가서 보니까 완전 마음이 치료가 됐다. 병원보다 낫다. 음악이 가지는 힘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해보면서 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또 곰곰이 생각해보고 열심히 해야겠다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큰 위안이 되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네요. 뭔가 팬심이 가득 담긴 영상이 되어버리긴 했지만 이제 힘내서 더 열심히 영상 만들어 볼게요. 구독자 선배님들 데이식스 정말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